사, 오, 육.
風が気持ちいいや。
저게 역가드가 나는 걸 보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너무 무리한 욕심이겠지? 음, 야시로 팀이란다. 오로치 팀이라고 하지 이제 얘네가 다 잘 뽑았어. 얘네는 좀 이펙트가 밋밋한 거는 어쩔 수 없긴 한데 오히려 일반 기술이 더 멋있어, 필살기보다 사실상. 뭐 공이 마냥 변신을 하던가 하겠죠? 그걸 버릴까 과연? 이게 일반이잖아, 낑기 맛이. 안녕하세요. 어, 근데 모델링은 괜찮은 것 같아. 뭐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봤는데 잡기를 봐봐. 이 십오가 잡기 특징이 뭐냐면은 근접에서 안 떨어져, 다운이. 잡기를 하면은 근접에서 안 떨어지고 다 날리더라고. <laughs> 웃으면서 캐릭터. 하하하하. 이런 웃음으로. 봐, 아까 잡기 넘어갔나? 나 딴소리 해봐. 여기 있다. 봐봐. 이놈의 게임이 이제 잡기가 무조건 날려. 잡기 심리를 하기가 이제 사실상 힘들지? 이거는? 이 상태면은? 다 날려버리네. 근데 저거는 구십팔부터도 저랬어, 원래. 이 길을 왜 터, 뭘, 뭘 터뜨린 걸까, 이게? 이걸 위해서 터뜨려야 되는 건가? 뭐 때문에 터뜨린 걸까? 터, 터뜨렸잖아. 봐봐. 터뜨리잖아. 뭘까? 이거를 연기하려면 저거 터뜨려야 나가는 건가? 아니, 잘 봐. 느리게 틀어줄게. 터트린 다음에 강손 때리고 특수기 아, 압력손 하잖아요.
봐봐. 그치? 그러니까 어떤 거 연계를 위해서 저거 터트려야만 나가는 건가? 저거 터트린 거 보여주니까 사람 더 헷갈리게 하네? 예, 파란색 그 불로 이렇게 확 올라오잖아요. 더 늘게 해줄까? 영 점으로 봐봐야지. 이거 끝나면 봐봐야죠. 지금 지금! 보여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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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트리잖아. 아, 이게 빠르니까 안 보여. <laughs> 아, 안 보였어. 난 저거 계속 보이던데? 그러니까 이게 이 필살 연결을 하려면 이걸 터트려야 되는 건가? 굉장히 불안한데? 강소남 특수기 필살기에 초피 연결하려고? 그러니까 십사 시스템이면은 더 터트리는 게 때리다가도 터트리면은 모드처럼 앞으로 달려간다면 상관이 없거든. 근데 굳이 이렇게 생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터트려버리니까 내가 지금 헷갈려가지고 얘네가 지금 무슨 생각인지. 그러니까 십사 시스템 같았으면 상관없어. 음. 십사도 뭐 그냥 제자리에서 터트리면 터, 저렇게 뭐가 이펙트가 있긴 하니까. 사실 지금은 원래 이렇게 연계 필살기 나가려면은 네오맥스까지 마지막에 그 멋쟁이 필살 있잖아. 제일 기 많이 쓰는 거. 그게 나가려면 터트리는 게 맞거든. 근데 보통 이제 십사에서는 때리다가 모두 터트려가지고 달려가면서 이제 연계식이거든요. 그거를 그냥 서서 쓴 거고, 아마 십오도 그 시스템이 있을 거예요. 그거를 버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괜히 서서 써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만드네. 이키마스 약간 아테나 같다. 아, 이거 웃는 거 좀 소름 돋긴 한다. 졸라 웃고 있었네. 음, 사이코패스였어.
아니, 초필 맥스 초필 클라이맥스 방금 그게 그거 이거예요. 이거 보여준 게 이거예요. 봐봐. 이거 옛날에 다른 캐릭 나왔을 때도 이미 보였던 거라서 사실. 봐봐. 기술 쓰고 필살기 일반 필살기 캔슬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기 두 개짜리 캔슬해서 또 나가죠? 그 다음에 이제 기 제일 많이 쓰는 거. 아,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계속 웃고 있네. 진심 사람 때문에 기뻐하고 있네. 어, 이렇게 기뻐할 수가. 이거보다 더 기뻐하는 거죠. 처음에 봐봐. 봐봐. 지금 이미 신났어 지금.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신났고. <laughs> 이렇게 어, 기쁜 눈빛으로 사람을 패러 가다니 정말 대단하군. 어, 이 순진무구한 눈빛을 어? 어, 사페의 원조인가? 헐퀴. <laughs> 헐퀴. 띠용. <laughs> 뭐다나다. 말도 너무 착하게 하네. はい終わりです.はい終わりです. 네, 끝입니다. 라고 합니다. 이 과연 얘가 또 오로치로 변할 것인가? 이건 뭐 이렇게 신발이 이번엔 <laughs> 남아 도냐? 구십팔에선 딱 이런 공간이 여유 공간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남아 도네. <laughs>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도 한참 숨길 수도 있겠는데 저다가. 얘가 오로치로 변할지는 참 기대가 되네. 근데 어제 얘기했던 거 중에 이제 그 뭐시기냐, 슈네이가 십사 엔딩에서 자기는 힘을 컨트롤할 거라고 하잖아. 뭐 레오나랑 그들이 뭐 레오나랑 이오리 지칭한 걸 텐데 그 사람도 결국엔 컨트롤 해냈으니까 나도 컨트롤 할 것이다 이런 머시기 이야기를 떡밥을 날리잖아? 근데 지금 이렇게 오로치 팀이 남았어.
크리스스가 오룡룡님 취향이었군요. 너 쌓여있었구나.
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뭐가 싸. 조용히 해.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하여튼 그 힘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했는데 보여준 건 없어 사실 십사까지는. 근데 십오 떡밥은 일단 눈깔 이렇게 보라색으로 뒤집히면서 우와 하는데 뭔가 쓰는 뉘앙스가 나왔고, 그 다음 그 힘 언급을 좀 더 이렇게 깊이 파고들면은 이 새끼가 이제 숙주가 돼가지고 오로치의 숙주가 돼가지고 갑자기 왕이 이제 슈네가 변하면서 이제 오로치가 되던가 뭐 이런 스토리를 해가지고 오로치 팀 이제 야시로, 세미, 크리스가 그 오로치를 또 도와주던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하던지 삼신기랑 사- 힘을 합쳐서 진짜 우리가 그때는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어, 당했었다. 하지만 이제 오로치는 죽어야 마땅한 뭐식이다. 어, 너희를 돕겠어 막 이러면서 진에 또 몸을 불살라가지고 막 이렇게 같이 협력하는 모습은 어떨까. 소설을 쓰고 있다 나 혼자. 하여튼 뭐 다음 주에 또 누구 나올지 기대되네. 그래서 나 참 소설은 잘 쓰는 것 같아. 음, 다 봤어요 트레일러. 한 네 번 다섯 번 영 점 오 배속으로 다 돌려봤네. 음, 안녕하세요. 음.